2022년 11월 21일 오늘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. 월요일 아침 또 주님 말씀 가운데 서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마태복음 26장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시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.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. 마음에는 어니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. 주님, 제가 지난 일주일 감기 몸살로 아팠다는 핑계로 깨어있지 못했습니다. 말씀도 소홀히 보고 무릎 기도글에도 잘 들어가지 못하고 59초 영상도 올리지 못하고 정말 그렇게 지내다 보니 제 영이 더 죽어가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주님, 정말 시험에 들지 않게 항상 깨어서 기도하라 하신 주님의 이 말씀이 정말 마음과 육신이 함께 건강하지 못하니 깨어있지 못한 그러한 시간들이었습니다. 주님, 다시 또 일어나서 아버지 앞에 또 깨어있기 위해서 열심히 또 말씀 가운데, 기도 가운데 다시 일어나겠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